킹덤 스토리 삼십사 과입니다. 교재 구십삼 쪽에 나와 있죠. 빌립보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 차 전도 여행 이제 단락을 공부하고 있는데요. 어, 보통 이 차 전도 여행은 원래 목적이 이제 일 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 공의회가 열립니다. 예루살렘 공의회에서 이방인에게까지 복음이 전해진 것에 대해서 꽤 심도 있는 논의를 하고 이방인들에게 예수 믿고 구원받기 위해서 무엇을 요구할 것인가, 어떤 것은 요구하지 않아야 되지 않겠느냐, 뭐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결론을 짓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어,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을 시작하는데 일 차 전도 여행했던 곳을 돌아보면서 자기가 전도했던 사람들에게 이제 예루살렘 공의회에서 내렸던 결론을 좀 전달하고 좀 강화, 믿음을 강화하기 위해서 전도 여행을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런데 이제 전도 여행을 하는 중에 사도 바울은 이쪽 소아시아, 지금의 튀르키예 지역이죠. 소아시아 지역을 쭉 방문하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지만 성령께서 그것을 막으시고 오히려 서쪽 유럽 지역으로 확장되기를 원하시는 그런 뜻을 보여주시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그 이제 소아시아 지역을 지나서 이제 마게도냐 사람들에 대한 환상을 보고 마게도냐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고, 어, 막연하게 마게도냐로 넘어가서 딱 넘어가면 첫 번째 항구 도시가 네아폴리입니다. 지금도 항구 도시로 있는데 거기서부터 로마의 그 로마로 향하는 그, 그 길이, 대리석 길들이 쭉 깔려 있거든요. 근데 그 길을 따라서 이제 전도 여행을 주로 했었는데 네아폴리에서 내려서 가는 첫 번째 주 도시가 빌립보입니다. 아, 지금 본문이 빌립보에서 있었던 그런 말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에 가서 무슨 일을 만날지 몰랐는데 빌립보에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뜻밖의 장소에서 뜻밖의 방식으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사람들을 만나고 유럽 땅에 처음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고 심겨지고 확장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에서 제목이 빌립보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이지만 더 조금 더 의미를 더하자면 아시아를 넘어서 유럽으로 확장되는 하나님의 나라라고 말씀하면 되겠습니다. 세 사람, 이제 조금 숫자만 따지자면 더 되겠지만 세 사람의 신자를 만나게 되는데, 첫 번째 신자는 이 루디아라고 하는 자주장사입니다. 뜻밖의 장소죠. 예배 드릴 데가 없어서 안식일에 어쩌지 하고 여자들이 있다고 하는 그런 빨래터에 갔다가 루디아를 만나게 되죠. 거기서 뜻하지 않은 안식일 예배를, 야외 예배를 드리고 거기서 루디아가 복음을 받아들이고 집으로 인도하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몰랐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이끌어 가신 것을 만나게 되죠. 그리고 두 번째 신자인데요. 굉장히 다양하죠. 루디아는 자주장사고 원래 그 자기 고향이 이쪽 사람은 아닙니다. 근데 여기까지 와서 널찍한 집을 구하고 옷감, 이제 채색 옷을 팔고 하는 굉장히 이제 재력이 있는 그런 여인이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게 일 번 신자였다면 이 번 신자는 굉장히 뜻밖의 사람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람이 될 텐데요. 본문을 보시면 사도 바울이 이제 십육 장 십육 절입니다. 십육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시작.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예, 두 번째 신자가 여자인데도 있고 종입니다. 신분은 여종이고요. 그는 귀신 들린 여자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처음 교회 세울 때 이런 사람이 오면 좀 조심스러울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하나님께서 자주장사 루디아를 만나게 하셨다가 이제는 극단에 있는 또 다른 한 사람을 만나게 하십니다. 이 여종이 사실은 잃어버린 종이잖아요. 귀신 들려 있지요. 종이라는 신분에 있죠.
여러분, 귀신 들려서 고통 가운데 있으면 주변 사람들이 그를 불쌍히 여겨서 뭐 먹여도 주고 또 고쳐도 주려고 노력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귀신 들린 것을 옆에서는 찬스다, 얘가 귀신 들려서 점을 잘 치니까 그거 끌고 다니면서 돈 벌면 좋겠다 해서 이 여자를 끌고 다니면서 그냥 돈 벌고 있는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사회적으로는 참 연약하고 어려운 가운데 있는 이 사람인데, 이 사람이 귀신 들려가지고 정말 제정신으로 할 수 있는 말을 합니다. 원래 여러분, 귀신이 거짓말하는 존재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생각보다 정, 정직하게 말할 때도 많습니다. 정확하게 아는 거죠. 문제는 순종을 안 하는 게 문제지 사실 파악이 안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사실 파악도 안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귀신들은 예수님 보고 사람들이 몰라봐도 아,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고백하죠. 그러나 순종하지 않는 것이 귀신의 본질이죠. 오늘 귀신 들린 이 여인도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다. 야, 백 퍼센트 맞는 말 아닙니까? 그리고 이 말 따라 실제로 사도행전 십육 장 말미에 가면 이 집에 구원이 이르는 그 이제 세 번째 신자 간수와 간수의 그 집에 구원의 이야기가 나오죠. 같은 맥락에 있습니다. 아무튼 이 여인이 굉장히 이제 그 주인에게 돈을 갖다 주는, 그러나 정작 자기는 완전히 잃어버린 그런 여인이었는데, 원래 뭐 고치려고 작정했던 건 아닌데 이 여자가 계속 똑같은 말, 오, 옳은 말도 옆에서 계속 하면 싫잖아요. 그러니 사도 바울이 다니는 곳곳마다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다라고 옆에서 외치고 있으니까 너무 괴로워서 바울이 썩 나오너라 이렇게 하니까 귀신이 즉시 나와버립니다. 이제 그 길로 이 여인이 두 번째 빌립보 교회의 교인이 되는 겁니다. 처음에는 부자 여인 루디아가, 두 번째는 가장 비천하고 잃어버린 영혼이었던 소망 없던 한 여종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있는 겁니다. 이 여인이 사실은 갇혀 있는 거 아니에요. 사탄의 속박 아래 직접적으로 묶여 있고 그 당시의 사회 구조 조직 안에서 착취당하고 연약하게 묶여 있는, 속박당하는 여인의 아주 전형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 복음이 들어가고 예수님의 능력이 들어가니까 이 여인에게 자유가 선포되는 거예요. 사탄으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되고, 그리고 자기를 속박하던 그 관계로부터도 자유함을 얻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하나님의 나라가 복음이 올바르게 심겨짐으로써 그 복음을 받은 자의 삶에 진정한 자유와 기쁨과 평화가 주어지게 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루디아의 집에 임하였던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길바닥에서 뒹굴뒹굴하고 있는 이 여인에게 임함으로써 그 하나님의 나라가 또한 확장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사건은 엉뚱하게 방향이 튀게 되는데, 여기서도 세상 사람들의 무자비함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 주인이 이 사람이 귀신 들린 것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었을 때에, 아이고야 잘됐다, 너 이제부터 좀 사람답게 살아라, 이렇게 축하해 줘야 될 것 같은데, 이 사람이 온전한 정신이 되니까 이제 돈 벌 길이 없어졌죠. 그러니 사도 바울을 이제 로마 당국에 고발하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자기 돈벌이를 어떻게 손해를 줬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이제 모양새가 나지 않으니까 굉장히 모양을 갖추어서 고발합니다. 그게 이십 절에 나와, 나와 있죠. 이십 절을 한번 보시죠. 이십 절을 보시면 이십 절, 이십일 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가서는 야, 우리가 로마 사람인데 이 유대 어, 속국에 있는 이 사람들이 와서 로마 사람 노릇 못하게 지금 이상한 풍습을 전하고 있습니다 라고 거짓으로 말하죠. 그러니 지금 고발을 듣는 사람들은 로마 사람들이니까 지금 로마 사람과 유대인들을 이렇게 딱 구별, 구별하고, 당신들 로마 사람으로서 어, 정말 존중받고 인정받아야 되는 이 상황에 이 사람이 지금 당신의 문화와 당신의 풍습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이게 잘못된 정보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로마 사람들이 속박받고 있는 유대인이다 생각하고 일제히 그 사람을 데려와서 이십삼 절을 보시면 꽤 많이 쳤습니다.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든든히 지키라고 합니다. 매를 쳤는데 많이 쳤습니다. 되게 심하게 매질을 당했죠.
그리고 나서 이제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이십사 절을 보시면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옥에 가두고 착고에 채워두는데, 이 착고는 뭐 일반적으로 예를 들면 벽에 쇠고랑을 이렇게 해서 발이나 손을 묶어서 움직이지 못하게 하는 그런 방식이기도 하고, 손과 발 같은 거를 같이 좁은 반경에 묶어가지고 이렇게 자, 못 움직이게 하는, 우리 옛날 사극 보시면 중죄인들 어떻게 했었습니까? 목에 이렇게 칼을 탁 채워가지고 손을 탁 달아놓고 못 움직이게 해놓죠. 그게 이제 일반 죄인이 아니라 중죄인이다, 움직이지 못하게 딱 하는 그런 건데, 지금 이렇게 착고에 채워서 깊은 옥에 던져 놓았다라는 말은 어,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지 굉장히 좀 훨씬 더 중한 벌을 줄 의지가 있었다라는 뜻이겠습니다. 실제로 바울은 자신의 하나님 나라를 전하고 전도하는 모든 사역 가운데 이런 경우들을 굉장히 많이 만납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에서 그런 내용들을 많이 말하죠. 거기 보시면 뭐 강도, 도적, 강, 뭐 이런 여러 위협들뿐만 아니라 매질도 무려 세 번이나 당했다라는 그런 표현들이 있거든요. 아마 이런 것과 관련 있다라고 생각됩니다. 착고에 채여가지고 꼼짝 못하게 너무너무 매를 많이 맞아서 고통스럽고 아프잖아요. 그런데 움직이지도 못하고 있는 그 상황에 굉장히 놀라운 반응을 그가 보입니다. 이십오 절에 보시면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했다 그럽니다. 사실 그 기도하고 찬송할 환경은 아니죠. 하나님이 가라고 해서 갔고 복음을 전했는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했더니 감옥에 갇힌 거 아니에요. 너 내 말 순종했으니까 이제 복 받아라, 이렇게 하셔야 될 텐데 순종해서 갔고 순종해서 사명 감당했더니 감옥에 갇힌 거예요. 매를 맞고 내일 눈 뜨고 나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두려움이 가득한 밤이었을 겁니다. 앉아서 온몸이 쑤시고 움직이지 못하는 가운데, 고통스러운 그 가운데 이 두 사람이 찬송하기로 결단한 겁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하기로 결단한 겁니다. 제가 결단했다라고 표현하는 이유는 우리 중에 누구든지 그 상황이 되면 찬송하고 싶어서 안달이 나지는 않을 거예요.
너무너무 기쁘고 즐거워서 찬송하고 싶었던 건 아닐 거예요. 막 너무 불편하고 아프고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는 큰 두려움이 있고 그런 상황 가운데, 그래, 지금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우리 이 밤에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찬송하자. 하나님께 기도하자. 이 두 사람이 그렇게 기도하기로 결단한 거죠. 우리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지만 기쁨으로 찬송하고 싶을 때 많지 않아요. 너무너무 기쁜 순간보다는 뭐 갈등과 어려움 이런 것 때문에 힘든 순간들이 더 많아요. 이 고개 넘으면 또 다른 문제 있고 저 고개 넘으면 또 다른 문제 있어요. 그러니 그런 환경 가운데 사실은 참 마음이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가 해야 될 건 하나님 기쁜 마음을 주세요라고 말하기보다는 먼저는 하나님, 너무 상황은 그렇지 않지만 저 기도하겠습니다. 찬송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도하고 찬송하기로 결단했다. 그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렵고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기도하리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찬송하리라. 내가 지금 고통 가운데 있지만 그래, 내 입술에 찬송이 끊어지지 않으리라. 내가 지금 두렵고 힘든 순간을 지나고 있지만 그래, 지금 입술을 열면 불평이 쏟아질 것 같지만 기도하기로 나는 결단한다. 그렇게 하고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고 찬송하는 겁니다. 그렇게 할 때 정말 기대하지 않았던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 역사를 다시 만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찬송했을 때 이십오 절 말미에 보면 이렇게 한마디 더 합니다. 죄수들이 듣더라. 당연히 들었겠죠. 그 밤에 뭐 그 감옥이 뭐 시끄럽고 이런 데도 아니고 밤 깜깜한 데서 무슨 일이 있겠습니까? 그러니 죄수들 다 누워가지고 아이고 내 팔자야 하고 있었겠죠. 뭐 나는 어떻게 될까 뭐 이런 거 생각하고 있는데 갑자기 옆에 오늘 저녁에 실컷 두드려 맞고 들어온 사람이에요. 아마 다른 죄수들보다 두 사람이 훨씬 더 아이고 쟤는 무슨 죄를 지어서 이렇게 두들겨 맞고 왔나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겠어요? 그랬는데 그 방에서 기도하는 소리가 들리고 찬송 소리가 나니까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 하고 죄수들이 듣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런 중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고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열리고 착고에 매였던 것들이 다 풀어졌어요. 이건 바울과 실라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모든 간수들에게 똑같이 해당되는 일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 간수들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밤에 도망가야죠. 도망가기 딱 좋은 나라 아닙니까? 그런데 간수들이 가지 않습니다. 이게 압도되는 거예요. 그가 찬송하고 그가 기도했기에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 저 사람은 무엇 때문에 도대체 무슨 마음과 무슨 능력으로 이 상황에 기도하고 찬송하고 있을까? 근데 그 순간에 일어나는 많은 능력의 일들을 보고 도저히 도망갈 수 없었던 거예요. 바울에게, 실라에게 모여듭니다. 도망가지 않고 나중에 그 간수가 와서 옥문이 열린 거 보고 야, 또 다 도망갔구나 하고 자결하려고 하잖아요. 근데 요거는 보통 이 당시에 간수는 자기가 지키는 죄인을 놓치면 그 죄인이 받을 형벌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사도행전 앞에 보면 베드로가 도망가잖아요. 그 베드로가 도망간 그 장면을 보고는 헤롯이 간수를 불러서 처형시키죠. 근데 그건 그 다음 날 베드로를 처형시키려고 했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지금 이 간수는 여러 죄수를 다 잃었으니까 살 길이 없는 거죠. 그러니 이 꼴 저 꼴 보지 말고 죽자 이러는데 갑자기 감옥 안쪽에서, 캄캄한 감옥 안쪽에서 바울이 소리를 지릅니다. 그러지 마! 우리가 다 여기 있어! 그렇게 말을 듣는 거죠. 그것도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 상황 가운데 있을 때 간수가 뛰어들어가서 보니까 바울과 실라가 있고 피투성이가 된 두 사람이에요. 볼품없는 사람이에요. 뒤에 여러 죄수들이 그냥 거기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 놀라운 장면을 보고는 간수가 달려가서 바울과 실라 앞에서 묻습니다. 선생님들이요. 삼십 절이죠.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겠습니까? 그렇게 묻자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있죠. 삼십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 받을 수 있다. 그렇게 선포하고 그 간수의 집에 가서 그 간수는 바울과 실라의 상처를 어, 씻겨주고 상처를 만져주고 대신에 바울과 실라는 그곳에서 그 온 가족에게 세례를 베품으로써 거기에 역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게 뜻하지 않은 상황들이 연속되고 있지만 지나놓고 보니까 하나님이 당신이 정한 사람들을 만나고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 사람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그것을 위해서 바울과 실라를 이끌어가고 계셨던 거죠.
그 하나님의 나라가 한 사람 루디아의 집에서부터, 그리고 길거리를 헤매고 있는 주의 수, 그 귀신 들린 여인에게서, 그리고 간수의 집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고, 갇혔던 자들이 자유함을 얻게 되고, 아무 소망 없던 자들에게 구원이 선포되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나라가 여기에 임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그리고 바울과 실라가 이렇게 어렵고 힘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길을 선택하고 순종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끌어갔던 것처럼, 어떤 의미에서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 결코 쉽지 않을 거예요. 녹록하지 않습니다. 어려울 거예요. 때로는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괜한 오해를 받기도 하고, 때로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좀 더 정직하게 살려다가 손해보는 순간들도 있을 겁니다. 네, 그런 순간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의 나라의 전파자고 하나님의 나라 복음의 선포자다라는 자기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당신의 나라를 이루어가게 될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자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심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해가는 그런 삶의 자리예요. 그렇다면 우리 정체성은 사실은 말하자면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 건설자입니다. 우리 아파트에서 내가 직장 생활하면서 만나는 사람들, 혹은 뭐 어디서든지 대하게 되는 그런 사람들 앞에서 나는 하나님의 나라의 대표자고 하나님의 나라를 그 사람들에게 심어내야 되는 그런 사명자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 우리들의 찬양, 우리들의 복음 선포를 통해서 잃어버린 영혼들이 돌아오고 갇혔던 자가 자유함을 누리고 보지 못하는 자가 보게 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구원이 어떻게 일어납니까? 라고 묻는 자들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가 참 구원의 길이라는 사실을 그들에게 온전히 선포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 건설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